안녕하세요. 예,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이 밤꽃을 어, 약용으로 사용하는 방법하고 이 밤꽃에 암수가 있습니다. 예, 암수를 어, 어떻게 구별하는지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이 꽃에 암수가 있다는 걸 혹시 아시나요? 예, 그 꽃에 어, 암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그 밤꽃의 암수를 구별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. 그 전에 어, 구독과 좋아요는 어, 큰돌농장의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면 어, 밤꽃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? 예, 그럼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면 갈수록 아주 향이 진동을 합니다. 예, 그리고 이 밤꽃이 이렇게 이렇게 아주 그냥 어, 허옇게 잘 피었어요. 예, 그리고 이제 암수를 구분하기 위해서 한번 이제 가까이 한번 가보겠는데요. 이렇게 가면 어, 이렇게, 이렇게 이제 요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예, 이렇게 이렇게 가면 요 밤송이 혹시 보이시나요? 조그만 거. 예, 요게 암꽃입니다. 요게 암꽃이고요. 요 이렇게 이제 그 누렇게 이제 죽어간 게 수꽃이에요. 예, 참, 어, 이 우리 밤꽃도 자기 유전자를 남기기 위해서 이, 에, 이 수꽃이 이렇게 그냥 어, 자기 몸을 누렇게 불태웠습니다. 밤꽃이 자기 이제 몸을 불태워서 유전자를 남기고 자기는 비바람 한번 치면 어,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질 입장에 처해 있습니다. 그런데 혹시 이런 거 아시나요? 이 밤꽃에 약효가 있다는 거를 혹시 아시나요? 네. 어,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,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의 큰 힘이 됩니다. 이 밤꽃에 어, 무좀을 치료할 수 있는 약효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조금 따놨는데 요 정도, 요 정도 양을 가지고 어, 잘 씻어서 말린 후에 요거를 어, 물에다 팔팔 끓이세요. 팔팔 끓여서 물이 이제 그 발이 발가락 그 위로 잠길 정도까지 물을 담아서 거기다가 담구, 담그고 계세요. 그렇게. 그러면 한 일주일에서 어, 십오 일 정도만 계속 꾸준히 그걸 하면 무좀이 깨끗해져요. 거짓말처럼 아주 깨끗이 낫습니다. 예, 그리고 한 가지 더, 어, 비염하고 천식에 좋은 약효를 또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 녹차 우려 먹듯이 이, 이거를, 이것도 깨끗이 씻어서 말린 후에, 어, 녹차 우려 먹듯이 뜨거운 물에다가 요걸 담궈 놓으세요. 그러면 물이 이렇게 이제 스며 나오면 그거를 차로 드셔보세요. 예, 그러면, 어, 이 비염하고 천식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큰돌농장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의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